안녕하세요. 깍시 인사드립니다. 오늘 또 달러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고요. 이제 달러를 다시 살 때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사실상 최근에 대한민국도 그렇고 이 유로 그리고 이 한국을 중심으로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하고 있고요. 한국의 경우에도 기존에는 이 8월 14일 전에는 이 사실상 일 확진자 수가 50명 이하를 유지하다가 최근에 다시금 이 400명 이렇게 확진자 수가 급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임박하지 않았나 이런 식의 이야기가 좀 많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분위기가 불안한 시점에서 당연히 이 안전주사 자산의 선두라고 할 수 있는 이 달러에 다시 눈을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은 공짜, 좋아요는 설레는 마음으로 알람 설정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진자 수가 8월 27일 기준으로 441명을 이렇게 기록했고요. 사실상 스타트된 게 한 8월 14일쯤 이렇게 예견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8월 14일 날 이 시기부터 왜 이렇게 확진자 수가 이렇게 급하게 증가를 했냐? 단연 그 첫 번째 요인으로는 저는 이 휴가철을 일단 좀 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시기 이 8.15 이 집회나 이런 일부 단체에서 이 집단 감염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반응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확진자 수가 증가하게 되면서 대략 15일, 20일이 되는 시점에 이때 픽 시작이 되고 그 이후 대략적으로 15일에서 한 20일 정도 되는 이런 시점에 이 피크점이 좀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를 좀 예상해 본다면 저는 이 8월 말 이 조금 더 이렇게 피크를 더 찍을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8월 말 그리고 9월 초, 그러니까 이번 주 주말 그리고 다음 주 말까지가 이 최대 좀 피크, 이 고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8월 말 9월 초가 이 코로나 증가세의 정점이 될 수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이전에 중국, 한국, 그리고 유로, 미국 등 이 최초 이 스타트 끈 이후에 대략 이 15일에서 20일, 길게는 30일도 있었지만 대략 이 기간 동안에 이 피크점을 이루고 이렇게 둔화되는 걸 좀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8월 말 9월 초가 이 1확진자 수의 피크점을 이룰 확률이 좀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앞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가 발동될 경우 이 한 번도 가지 않은 길을 이번에 가야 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이 두려움과 그리고 공포, 이런 심리가 단연 이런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이 달러의 일시적 강세를 충분히 부추길 수 있다고도 생각은 들어요. 아무튼 이 지난 달러화의 흐름을 좀 확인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그 초록색 차트의 경우 달러 인덱스를 들고 온 것이고, 이 파란색 선의 경우 이 유로의 값을 제가 이렇게 뒤집어서 들고 온 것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선의 경우 원달러를 제가 들고 온 것이고요. 그동안 이 3월 달에 이 3월부터 이 5월 구간 사이 이때 이 달러의 흐름을 보게 되면 이 3월 미국의 이 셧다운의 실시와 함께 달러의 이런 가파른 증가세와 함께 그리고 재차, 2차 이런 코로나 셧다운과 공포감으로 달러가 연일 이런 강세를 나타냈고요. 그 이후 이 5월부터 6월 사이에는 이 경기 회복에 이런 바닥에 이런 정점을 찍고 그래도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하는구나. 이런 경기 지표의 확인과 함께 이 회복을 하고 있구나. 그래도 바닥은 찍었구나. 이런 반등이 확인되면서 이런 식으로 달러의 가치가 이렇게 하락하는 경향을 좀 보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 신흥시장에 자금 유입이 되면서 이 달러와 원달러의 가치도 떨어지고 유로의 가치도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로 달러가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게 됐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이 6월부터 그리고 7월 이 말까지는 유로존에 대한 회복과 이 기대로 약달러가 이런 식으로 본격화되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이런 물가 상승 기대 심리와 그리고 미국의 실질금리를 하락시키면서 이 금과 은에 대한 이런 상승 주도를 일으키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최근 이런 흐름을 보게 되면 코로나가 지금 여전히 살아있지만 이 정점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 달러의 가치는 이렇게 하락해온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는 미국 나홀로 성장의 이런 국면이었다면 이제는 미국의 코로나 그리고 이 유럽의 이런 회복기금에 따라서 이 약달러 요인이 좀 작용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약달러의 힘으로 우리는 이미 이 기간 동안 좀 확인을 했죠. 주식은 이 엄청나게 이렇게 상승을 했고 엄청나게 회복을 했고 코로나 이전을 넘어서 더 힘차게 회복을 했고 이뿐만 아니라 금은 그리고 유가도 반등을 했고요. 모든 이 달러를 제외한 이런 자산들, 심지어는 이 비트코인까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달러 약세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무튼 약달러의 힘은 모두를 즐겁게 한다. 그래서 주식, 금, 상품, 금융자산, 심지어 비트코인까지 이 달러를 제외하고 올랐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 달러는 결국 이 유로가 크게 결정을 하고 이 유로존에 대한 이런 회복 기대, 그래서 원달러도 결국 유로존과 이렇게 크게 궤도를 같이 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는 걸 우리는 이렇게 도표를 통해서, 그러니까 지난 이 4개월의 이런 과거를 통해서 이런 흐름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로가 강해지면 결국 원화도 강해지기 쉽다. 덩달아 위안화도 또 강해지기 쉬운 거고요. 이 모든 게 이 달러의 가치와 대변해서 이렇게 움직이기 쉽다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유로의 이런 통화 정책을 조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표는 연준의 자산 흐름과 그리고 유로의 자산 흐름, 그리고 달러 가치, 달러 지수화를 이렇게 들고 온 것이고요. 코로나 이후 미 연준이 자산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 빨간색이 미 연준의 자산이 적극적으로 확대되었으나 최근에 이 통화스왑 이런 자금의 회수와 그리고 이런 시장 안정화에 따른 조치로 연준의 자산 확대가 급격하게 이런 식으로 둔화된 걸 조금 볼 수가 있죠. 달리 말하면 이 둔화되었다고 해서, 이 자산이 둔화되었다고 해서 마냥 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고요. 이 자산이 둔화되었다는 것은 결국에 그래도 지금 이 경제가 그래도 좀 회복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이 급격하게 이렇게 자산을 매입을 늘리던 이런 그 긴급한 상황은 아니구나. 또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경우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가파르게 유로화의 가치가 이렇게 강세가 진행된 만큼 지금 1.2 유로 정도 수준으로 이 달러 대비 1.2 유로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그 유로화 강세가 진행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이런 지지선을 뚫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유로화가 이 단기적으로 달러 대비해서 일시적으로 유로화의 가치가 저는 이 단기적으로 급격하게 이렇게 올라온 지금 좀 조정은 필요하다고 조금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 과거의 흐름을 조금 이 표를 가지고 좀 참조를 해보시면 결국에 이 금융위기 구간 때도 이렇게 이 시기 빨간색 차트선 좀 보이시죠? 이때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그러니까 금융위기 때도 이 금융이 불안하고 결국에 이 돈의 돈맥 경화가 이루어지게 되니까 결국 이 달러 매입을 늘려가지고 연준의 자산을 이런 식으로 확대시키고요. 결국 이런 국면이 끝나고 이렇게 안정화가 되기 시작하면 결국 이런 식으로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달러는 장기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조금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일시적으로 이렇게 이 달러와의 일시적 강세, 그러니까 이 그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나름 조금 크게 긴축을 하면서 이 달러가 일시적으로 과거처럼 일시적인 강세를 펼칠 수 있지만 결국에 연준의 역할은 뭐냐? 이 경기가 안정화, 그리고 물가 안정, 이런 경기 안정과 물가가 안정될 때까지 이 달러를 주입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기 안정과 물가가 안정될 때까지 달러가 이 주입을 시킬 것이기 때문에 이 물가 안정과 경기 안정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이런 회복세와 함께 이 달러 약세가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금융위기 이후에 나타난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 과거의 지표를 보더라도 연준이 자산을 늘리는 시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유로 자산 대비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더 급격하게 늘어난 시점에는 이 달러 약세가 이렇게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요. 반면에 이 시점부터 이 시점 다시 스타트 끊어서 보시면 유로화의 자산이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데 반면 연준의 자산을 이렇게 동결시켜버리면 달러의 가치가 급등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경우에는 다시금 이 유로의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하였고 상대적으로 이 유로의 자산은 연준의 자산 대비 감소한 걸 좀 낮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은 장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 당분간 저는 향후 1년, 길게는 2년 동안은 과거 이런 흐름과 좀 나타나기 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당연히 달러 강세가 나타날 수 있고요. 하지만 이 추세 영역은 앞으로 이럴 확률이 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일시적인 달러 강세를 부추길 수밖에 일단은 없다고 보이는데요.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제가 지속적으로 이 달러의 약세를 주장하고 향후 1년, 2년에 이런 약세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당장의 흐름을 조금 지켜보자면 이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로나 확진자 수를 좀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코로나 확진자 수의 경우 미국의 경우 7월에 이렇게 피크점을 이루었고 그 이후에 이렇게 완만하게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반면 이 스페인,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등의 이런 EU의 이런 인구가 많은 나라들의 이 대표적인 이 숫자 총 토탈을 보게 되면 이 여름 이 하계 휴가 이후에 다시금 U자로 2차 확산이 진행되는 이런 형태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다시금 EU를 중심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면 이 확진자 수, 그러니까 이 유로의 가치가 더 상승 모멘텀을 받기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당연하죠. 자국 화폐의 가치 상승은 결국 경기 안정 이런 걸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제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확진자 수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이 유로화가 추가 강세를 띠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고, 이와 바탕으로 단기적으로 이런 달러 강세가 나타날 확률이 저는 좀 높다고 판단이 돼요. 물론 이 단기적일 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 잠깐 단기적으로 달러 강세가 나타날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지 결국 장기적으로 다시 약달러 추세가 될 것이라 생각하고요. 이 유로는 결국에 미국은 경기가 확실히 회복될 때까지 달러 유동성을 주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앞서서도 제가 이야기하긴 했지만 결국에 과거 금융위기 시기를 비추어 보더라도 미국이 이런 이 연준의 이런 자산 매입 확대, 그러니까 달러 유동성 확대는 결국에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이 이어지는 이런 모멘텀은 언제까지 진행을 하느냐, 결국 이 장기 국채 금리, 미국의 이 10년물 금리가 이런 식으로 오를 때까지 미국의 이런 자산 매입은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을 조금 비교해보자면, 이 시점과 조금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이 지금의 시점은 사실상 이 과거의 시점보다 더 이렇게 힘든 시점이라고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장기 국채 금리가 사실상 이렇게 올라줘야 하는 게 이 경기가 회복되면 이 장기 국채 금리도 이런 식으로 덩달아 올라와야 하는 게 이렇게 정상인데, 사실상 지금의 경우에는 이 크게 오르는 모습을 크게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조금 보게 되면 과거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기대 인플레이션도 덩달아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경기 회복 신호가 뚜렷하게 나타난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의 경우에는 인플레이션 신호만 조금 나타날 뿐 아직까지 이 10년물 금리에 이 본격적인 이런 모멘텀은 조금 나오지 않고 있는 걸 보면 아직까지 이 세계 경제의 본격적인 이 회복 신호탄은 나오지 않고 있구나, 아직까지도 이 보수적으로 보고 있구나, 이렇게 좀 해석해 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연준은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이게 1%까지가 됐던 이런 식으로 이 장기물 국채금리가 올라갈 때까지 이 달러 유동성을 주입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장기 국채금리가 오를 때까지 달러 유동성을 주입할 것이고, 그 이후에 이 장기 국채금리가 상승할 것이고요. 이 시기는 아이러니하게도 또 인플레가 더 상승하는 시기가 될 것이고, 과거 이런 시기처럼요. 아무튼 이 시기는 상당한 이 회복의 신호로서 받아들여야 하는 이 위험자산 이 선호 구간이고요. 그래서 이런 이 장기 국채금리의 상승은 인플레이션을 의미하게 되고 경기 회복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 약간 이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결국 국채금리가 이런 식으로 상승하게 되면 이는 또 연준의 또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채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연준의 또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후에 연준은 또 일드 캡을 거론할 가능성이, 지금 7월 FOMC에서 연준이 일드 캡을 거론을 안 한다고 했지만 이 상황이, 지금의 상황은 당연히 거론할 필요가 없는 상황인 것이지, 이게 국채금리가 좀 상승해서 1% 구간에 머무르게 된다면 이 충분히 일드 캡을 거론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일드 캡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 차례 제가 하기도 했지만 아무튼 이렇게 1% 선에 도달하게 되면 이때 일드 캡을 거론할 확률이 매우 높고, 아니 이때는 할 수밖에 없고, 이때 다시금 달러의 2차 약세 가능성이 분명히 본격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추세적으로 단기적으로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이런 코로나 그리고 달러와의 일시적인 그 자산 매입의 감소, 이런 이유로 인해서 일시적인 달러 강세가 나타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향후 1년, 2년은 이 달러 약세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우리나라의 코로나 2차 증가 정점이 8월 말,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가 될 수 있다. 물론 이거는 예측에 불과하지만 예측이고요. 과거 패턴을 분석하는 예측에 불과하고요. 이때까지 달러 강세와 원화 약세 그리고 유로 약세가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는 달러 약세 힘, 불과 4개월 동안 달러 약세의 힘을 충분히 힘을 맛봤죠.
하지만 이 본격적인 달러 약세는 저는 아직 오지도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미국의 자산 매입 둔화, 그리고 유로화의 이런 그 최근에 가파른 강세로 인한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 진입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유로 한국 중심으로 일 확진자 수가 증가 추세라는 점, 그리고 반면 미국은 감세 추세라는 점, 이런 상대 비교를 통해서 이 상대적으로 달러 강세를 이 부추길 수 있는 이 단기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결국에 이 달러의 힘, 유동성의 힘을 바탕으로 미국은 경기가 회복될 때까지, 그러니까 이 경기 회복은 결국 10년물 금리가 오를 때까지 이 유동성을 주입할 것이다. 그래서 자산 매입은 충분히 물가가 오른 뒤 멈추게 된다는 것이고, 앞서서 제가 약간 놓친 게 있는데 연준이 약간 원하는 바는 결국에 이런 식으로 이 적정 수준의 물가가 이런 식으로 찬 이후에 이렇게 조정이 들어간다는 유동성 확대, 그러니까 자산 매입을 줄인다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 자산 매입은 충분히 물가가 오르고 경기 회복이 이루어졌다고 판단이 되면 멈추게 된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국의 경우 거리두기 3단계 시행과 그리고 유로존의 확진자 수 증가로 이 단기적으로 달러 강세가 충분히 출현될 수 있다고 보지만, 저는 이 달러 강세의 경우에도 이번에 상당히 일시적일 것으로 생각이 되며, 이 일시적인 달러 강세와 함께 위험자산의 이런 급격한 조정이 나오게 되면 오히려 위험자산을 더 지분을 늘려야 하는 시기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달러 강세는 일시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지난 3월과 4월과 같은 이 급격한 이 극단적인 달러 강세 현상은 일단 저는 출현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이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한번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